새는 죽기 삼십 초 전에야 자기가 죽는다는 걸 알고
음.
음.
삼십 초 전까지 그냥 날다가 푹 하고 떨어져 죽는데요.
음.
근데 인간은 자기가 죽기 전에 서서히 준비하고 얘기해보고 그러면서 그 과정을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게 삶, 어, 인간인데
음. 음.
음.
음.
정말 많은 인간들이 새처럼 살다가
이거 중요한
어,
죽는 걸 보면 너무
얘기예요.
그러네요.
음.
그러네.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음.
참 울림이 있었던 말씀이었어요.
음.
생명을 잇는 나눔의 과학, 공감의 심리. 안녕하세요, 김경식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생명 나눔에 대한 궁금증을 함께 풀어봤는데요. 자, 오늘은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물리학자 김범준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범준입니다.
자, 그리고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김경일입니다.
네.
네.
아, 지난번에도 좀 마지막 즈음에 이 장례식장에 대한 얘기를 조금 언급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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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장례식장에서 듣고 싶은 노래. 어, 우리 교수님은 장례식장에서 듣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그 마지막 그 삶이 끝날 때쯤에 부르고 싶은 노래가 그 My Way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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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Way.
음. 저는 제 장례식장에서 틀고 싶은 노래 전 늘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음. 뭐요?
낭만고양이.
어, 좋은 거요?
예, 예, 전 낭만고양이.
어.
그거 우리 그 엔딩 때 그 부르고 집에 가잖아요.
예, 예, 네. 그쵸, 그쵸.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지금도 저는 그래서 그러니까 수많은 연습을 하니까
어. 어.
어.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어, 순위했던 노래가 전인권의 걱정 말아요 그대.
어, 어,
아, 아
아, 이 노래 저 좋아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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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좋아죠. 그래요. 김진호의 가족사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 Bravo My Life. 이것도 많이.
야, 이것도 거의 저도 이 위권까지 올라와 있죠.
Bravo My Life. 그렇죠.
일 위가 뭔 줄 아세요? 내 장례식장에서 듣고 싶은 노래 일 위는 아이유의 밤편지예요.
아이유의 밤편지.
밤편지 아세요? 그러니까 조금
아유, 어떻게 아이유 노래를 감히 제 입으로 따라 부릅니까?
아유, 괜찮아요.
그분에 대한 모독이죠. <laughs>
어차피 하셔도 듣는 분이 같은 노래라고 생각을 못 해요.
그럼. 그래.
<laughs>
그리고 로제 아파트도 있어요.
네?
로제 아파트.
예, 저는 그 들었죠.
오.
아파트, 아파트.
음, 음.
그죠? 아파트, 아파트.
어, 이게,
윤수일이 아니고 로제 아파트.
아니.
이게, 근데 이 노래는 장례식
<laughs>
음.
분위기하고 잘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밝아서 그런가?
밝아서 그런 걸 수도 있지.
밝아서, 밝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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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참 다양한 어, 템포의 노래들을 많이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생명 나눔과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지막도 사실은 너무 어, 무겁게만 생각하지 말자라는 의미로 노래 이야기를 잠깐 이렇게 해봤습니다. 사실 그 생명 나눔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지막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물리학에서 말하는 삶의 끝은 어떤 상태입니까?
사실은 우주의 역사, 긴 역사와 제 삶, 삶, 기껏해 백 년이 그거를 생각해보면 흩어져 있다가 잠깐 모였다가 다시 흩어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예, 결- 결국 시간이 지나면 제가 삶을 마친 다음엔 이제 엔트로피가 증가하면서 제 몸을 구성했던 원자들이 다시 흩뿌려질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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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제가 생각하는 예,
공간에 흩뿌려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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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하지만 흩어졌다라는 아까 그
그렇죠.
예, 예, 예.
뭐 말씀하셨던 게 그 원자가 뭐 흩어졌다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생명 나눔과도 지금도 얘기 중간중간에 얘기했지만 연결되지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당연히 그렇죠.
네, 네.
어,
예.
사실 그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주의 관점에서 보면, 더 거시적인 관점으로 보면 생명 나눔이자 동시에 내 생명 연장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 그렇게 볼 수
아, 그렇죠.
네, 그런 나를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더, 더 많은, 예, 흔적의 연결고리들을 삶에 놓으니까.
음, 음.
이렇게 넓은 의미에서 우주의 관점에서 시각에서 바라본다면은 사실은 이어진 거가 되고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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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나눔이 곧 이어진 거가 될 수도 있다라는 또 얘기로 받아들여지네요.
음, 그렇죠. 예, 맞아요.
음.
아, 심리학에서는 그렇다면은 삶의 끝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어, 저희 심리학자들이 많이 이제 얘기하는 그 삶의 끝, 어, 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저희는 이제 약간 자유로워진다는 개념으로 많이 설명을 하죠.
음,
음. 지난 회에 임종 얘기를 좀 하셨지만 임종 연구를 하는 심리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그 순간에 가장 그거를, 어, 힘들게 하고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게 바로 누군가에게 했던 잘못, 어, 누군가를 돕지 않았던 것.
음, 네네네. 음, 후회, 아쉬움. 아, 예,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예,
후회.
있어요.
예, 예, 누군가에게, 어, 못되고 박하게, 어, 했던
어, 음, 그래요.
어,
일들, 이게 제일 우리가
어.
어, 그렇구나.
세상을 떠나는 순간에 우리를 쉽게 자유로워지지 못하게 만들다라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이 얘기를 하려면은 우선 불편함부터 어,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 가는 앞에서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되는 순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장기 기증은 결국 삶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심리학적으로는 절대 그 내가 아닌데 무슨 소용이야, 이게 일반적이지 않을까요?
그런데 심리학자들이 굉장히 많은 경우에 그런데 왜 자식의 성공을 부모는 자기의 성공처럼 생각하냐는 거예요.
음. 아,
음, 그러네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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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렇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혈연적 가족의 집착을 좀 약간 줄이고
음,
음.
더 공동체적인 측면을 보는 국가일수록 장기기증 참여율이 좀 더 높고, 어, 그런 저변이 확대되고 있다라는
아, 그렇군요.
음.
건 그 간과할 일은 아니죠.
음,
삶의 끝의 부분에서도 마무리도 공동체 생각을 갖고 있고 나눔의 생각을 갖고 있다면은 정말 어, 사회 자체가 따뜻해지고 사실 그게 정말 이데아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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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우리 나이 때만 하더라도 그 웰빙이 아니라 요즘 웰다잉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네요.
네, 네, 네.
있어요. 그 마지막을 준비한다라는 거, 사실은 시간을 어떻게 이제 마무리하면서 잘 쓸 수 있는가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 물리학적으로 살아있다라는 것은 어떤 상태를 말합니까?
음, 우주에 있는 물질들이 내 몸에서 질서를 이루고 존재하는 아주 짧은 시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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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짧은 시간, 예. 짧은 시간. 우주의 개념으로 보면 짧은 시간이
아주 짧은.
정말, 정말 처음부터 끝보다도 짧은 시간이군요.
짧은 시간이다. 살아있다. 예.
진짜 그렇게 치면. 예전에 최재천 교수님께서 인간이 왜 인간인 줄 아니?
어.
뭐 이러셔가지고 이제 그 강연과 이제 그
음, 음, 음,
음,
대담 프로그램에서 한번 하셨던 말씀이, 새는 죽기 삼십 초 전에야 자기가 죽는다는 걸 알고
음, 음,
음,
삼십 초 전까지 그냥 날다가 푹 하고 떨어져 죽는데요.
음, 음,
근데 인간은 자기가 죽기 전에 서서히 준비하고 얘기해보고 그러면서 그 과정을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게 삶, 어, 인간인데,
음, 음.
음.
정말 많은 인간들이 새처럼 살다가
이거 중요한
어,
죽는 걸 보면 너무
얘기예요.
그러네요.
음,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러네요.
음,
참 울림이 있었던 말씀이었어요.
음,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끝을 스스로 그 시점을 정확히 정할 수는 없, 없어도 그거를 준비하면서 어, 갈 수는 있거든요.
음,
그런데 그러면 그게 훨씬 더 나와 그다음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의미 있고도 또 편안한 시간이 되는데, 그럼 준비한다는 게 뭡니까? 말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저도 이제 가끔씩 학생들한테 유언장 받아요.
음, 음,
음,
유언장 이렇게.
음, 음,
예, 뭐 학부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한테도. 예, 그러고 읽어보면서 어, 사-, 새로운 경험했다는 얘기 많이 듣죠.
음.
음,
네.
자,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반가운 기사를 봤습니다. 팔월 이십일일부터 신분증을 새로 발급받을 때 장기 조직기증 희망등록 안내를 함께한다라는 얘기예요. 뭐 이런 제도가 생명 나눔에 대해서 좀 더 친숙하게, 어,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을까요?
이제 점점점 이러니까 선택이 아니라 이게 기본이다.
음, 그렇죠.
음. 그랬으면 좋겠어요.
선택하지 않는 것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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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오히려, 어, 당신이 오히려 더, 어, 무언가를 하는 것이지, 아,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는 그냥 선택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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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이제 이런 제도로 가고 있는 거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아, 다른 사람들도 다 보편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맞아요. 예.
음,
라는 인식을 우리가 한번 가지면요. 또 한국은 그 수-, 전까지가 좀 힘들지 그 수준만 살짝 넘어가면 또 한국은 어, 빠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또 이제 그 수준을 넘어서서 그 인식이 확산되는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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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음.
음.
어, 패턴이 있는 나라죠.
그렇습니다.
네.
김범준 교수님도 비슷한 생각을 가졌다고요?
아, 예. 저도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유럽에서는 이런 제도를 실제 실행하는 나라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opt out이라고 하잖아요.
어,
음.
만약에 내가
네, 네, 네.
음.
옵션이 아니라
음.
딱히
그러니까 네, 네.
음.
선택을 하, 을 명시적으로 밝히지 않는다면 장기 기증이 디폴트고
음. 음.
음, 그렇지.
어.
그걸 원하지 않는 사람은 얼마든지 거기에 동의하지 않아도 되는.
음. 음.
그래서 장기 기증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등록을 하는 거죠.
음.
지금 우리나라는 장기 기증 원하는 사람이 등록을 하는 거고요.
음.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훨씬 더
네.
음.
좋을 것 같아요.
선한 일은 옵션이 되면 안 돼요.
오,
예, 예. opt out이 돼야 되지.
오, 야,
오, 뭐, 오, 그 명언 같은데?
그렇죠. 예, 예, 예.
명언 하나 살렸네 오늘.
예, 예.
오, 선한 일은 opt-out.
야, 예, 그래.
아, 이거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맨 마지막에.
오. <laughs> 약간
아, 이거 하나 살았네, 살았어. 실제로 한 조사에서도 열 명 중 여섯 명이 기증 의사가 있다고 답했지만
음.
음,
실제로 실천하고 희망 등록률은 이제 저조한 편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제도처럼요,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나눔의 과학, 공감의 심리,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는데요. 두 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장기 기증에 대해서 제가 떠오르는 또 생각은 과거에 우리나라에선 돌아가신 분을 화장을 한다는 건 우리나라 전통 문화에서는 굉장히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음, 음.
꺼리는 거였어요.
음,
근데 이게 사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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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짧은 시간 안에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런 문화가 변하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장기 기증에 대한 문화도 앞으로 빠른 짧은 시간 안에 빨리 변해서 삶을 마친 사람에게 필요 없, 없어진 것을 살아있는 사람에게 나눠주는 이런 문화가
음, 음, 음,
음, 음, 음.
훨씬 빨리 정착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음,
제가 만약에 묻혔는데 그 땅 속에 있는 어떤 물질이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나를 사랑했던 사람들의 기억과 마음 속에 있는 거지 땅 속에서 사라질 물질이 나라는 생각은 하지 않아서 그런 마음도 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왜 모든 사람들은 오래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오래 살고 싶다는 소망 자체는 결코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나의 흔적을 오랫동안 최대한 어, 이 세상에 의미 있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생각해보니까 무엇보다도 장기 기증이에요.
음.
음,
어, 제가 오늘 어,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 운전면허증에는 장기 기증 그 밑에 문구가 없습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네, 그래서 네, 바로 지금 나가서 네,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유, 예.
음, 음, 음.
<laughs>
아, 그, 그 상의하고 가족들과 이, 어, 자주 이런 얘기도 나누는 것도 중요하고요.
<laughs> 상의하고. <laughs> 네, 네, 네.
사실은 지금 우리 교수님이 부끄럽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부끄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이거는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전에 말씀 두 분이 말씀하셨듯이 선택이 아니라 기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의 문제지 아, 옵트아웃 될 거고, 어, 누구나 다 인식의 전환 또 사고 방식의 전환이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자, 나눔의 과학, 공감의 심리, 어느덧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우리가 떠난 뒤에도 누군가의 삶이 이어진다면은 그건 아마 아, 세상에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우리의 하루를 더 따뜻하게 만드는 힘이 되길 바랍니다. 자, 함께 해주신 우리 두 분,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